안녕하세요. 뭐지? 남창희입니다. 예, 우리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들, 남창희가 응원합니다. 수능 대박나라!
개그맨 이영진입니다. 벌교고등학교 친구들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죠? 수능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나오길 바랍니다. 언제까지 벌교에 머물러 계실 거예요? 인서울 하셔야죠. 인서울. 화이팅! 대박!
안녕하십니까. 가까을의 미키광수입니다. 벌교고등학교 여러분들 수능 아따마 대박 나겠네.
이렇게 공부를 잘한다는 학생 어디야? 벌교고등학교. 굉장한 공부 학업을 자랑한다는 고3 수험생이 많은 벌교고등학교. 유명한 연예인 한현민, 잘나간 연예인 한현민. 벌교고등학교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웨이레 이진호입니다. 예. 벌교 고3 수험생 여러분들 시험 잘 보세요. 지금까지 언행일치의 이진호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졸탄의 개그맨 정진욱입니다. 네, 우리 또 한현민 씨의 고향 벌교고등학교 우리 고3 수험생 여러분들, 예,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수능 대박 나시고, 예, 다 서울대로 입성하십시오. 연고대도 괜찮아요.
개그맨 김기욱입니다. 벌교고등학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 대박 나십시오. 파이팅!
아, 이제 고3 수능 여러분 힘드시죠? 수능 보고 나면요 더 힘들어져. 그게 인생이야. 그러니까 지금 행복하게 살아. 알았어? 화이팅!
아야!
아니 나는 형이 해, 형이.
위에 큐 줘.
그럼 내가 마지막에 내가 한마디 더 하고. 수능 못 봐도 돼요.
이미 켰어.
시작.
안녕하세요, 개그맨 정현수,
김필수,
조우용입니다.
아, 이번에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들 공부 되게 열심히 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우영 씨?
그 뭐 시험 잘 보는 건 당연한 거고요. 혹시나 못 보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저도 수능 170점 맞았지만 한 달에 1,000만 원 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도 연대, 고대, 서울대 원서 넣었어요. 수능 200점 부족했는데 말이죠.
<laughs> 저 고졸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수험생들 여러분들 <laughs> 고생하시네요. 고생 끝에 가겠습니다. 파이어!
개그맨 황현희, 반갑습니다.
개그맨 문규만입니다.
우리 벌교고등학교 학생들, 고3 학생들 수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제 그 결과물이 나올 시기죠. 끝까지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벌교고등학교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코빅의 핫한 코너 창업의 신의 김대범이에요.
안상태입니다.
네, 우리 벌교고등학교 3학년 우리 수험생들 수능 대박 나시고 우리 안용달 사장님도.
아, 근데 사실 이게 수능이라는 게 긴장이 많이 된다.
네.
그럴 때일수록 이렇게 손 꽉 잡고 나 긴장 안 할 거야 하면서 시험 잘 보라고.
네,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수능 열심히 보고요. 여러분들 희망을 가져요. 점수가 안 나왔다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제가 수능 볼 때에서 200점 만점에 80점 맞았어요, 저. 근데 이렇게 개그맨 되고 일반 직장인보다 돈 많이 벌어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져, 알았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어떻게든 얻으지 않았는데.
벌교고등학교 수험생들. 그래. 봐서 뭐하냐고 수능 거. 어? 나 재수했어. 재수해서 전문대 들어갔어. 그래도 잘 살아. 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웃어? 웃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찍으려면 한 번으로 찍고 괜히 왔다 갔다 해가지고 더 틀리지 말고. 알았어? 공부 똑바로 해. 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박나래입니다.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 수능 얼마 안 남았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끝나고 밖에 나가서 여자 만나봤자 다 나 같은 여자밖에 없어. 그냥 공부만 해요. 알았죠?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칼팅식 미녀 개그우먼 장도연이에요. 고3 여러분들 정말 너무 힘드시죠? 수능 꼭 대박나길 기원하고요. 좋은 대학 가서 개그맨 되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벌교고등학교 학생들 시험 대박 나시고요. 제가 대박 나시라고 기운 쏟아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들 시험 잘 보세요. 대박나세요. 화이팅! 공부 열심히 해서 개그맨 돼요.
안녕하세요, 유성우입니다. 아, 우리 벌교고등학교 우리 현민이 후배들 참 뭐 이제 수능 며칠 안 남았어요. 예, 우리 현민이처럼 우리 또 벌교에서 훌륭한 또 스타도 나왔고 또 연예인 나왔으니까 여러분 그 선배 본받아서 시험 잘하고요, 알겠죠? 그리고 빨리 서울로 상경해요. <laughs> 좋은 대학 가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 화이팅!
반갑습니다. 개그맨 조세호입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 또 항상 파이팅 해주고 있는 우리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꼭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벌교고등학교 네. 고3 수험생들 시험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능 화이팅! 화이팅! 대박나세요! 꼭 찍으세요!
말씀 없어요?
만점 받으세요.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현병수입니다. 우리 벌교고등학교, 네, 벌교고등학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조금 힘드실 테지만 그래도 화이팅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기원하고 응원하고 열심히 예, 응원할게요.
벌교고등학교.
고맙습니다.
아니, 동국대 법대생이 왜 이렇게 말수가 이래요?
<laughs> 예, 아무튼 우리 벌교고등학교 고3 여러분, 고3 예? 사랑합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볼일 보세요 이제.
예,
제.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정준입니다. 벌교고등학교 수험생 여러분들, 이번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와, 완전 이쁘다. 우와, 대박이다.
네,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들, 네, 수능시험 준비 잘하시고 다들 100점 이상 더 잘 나오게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벌교고등학교 우리 고3 수험생들.
아, 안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예.
젠장.
아, 사실 눌렀어요.
아예.
아, 예.
자, 꼭 수능 잘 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누가 수능을 잘 봐야 됩니까?
우리 벌교고등학교 3학년생들.
3학년생들? 예.
공부 열심히 해서 잘 찍어요.
잘 찍으라고요?
모르는 걸 잘 찍어야지.
아, 예, 네.
아는 건 확실히 하시고 한 번 더 문제를 읽어보시고 열심히 정답을 확인하십시오.
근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졸탄의 개그맨 이재영이었어요. 이때를 노리는 거야!
벌교고등학교 학생들 안녕하세요. 전남 순천에 낳은 아들 개그맨 황재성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지역에 살면서 한 번도 가만히 있어. 한 번도 여러분하고 마주친 적은 없었지만 그래도 같은 핏줄 섬진강물을 마셨다는 거 가만히 있어 임마. 우리 친구들 수험 기간 동안 이런 유혹들 막 이마를 만지고 턱을 만지고 이런 유혹들 여러분 이겨내시고, 여러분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잘생긴 친구들 못생긴 친구들 이제는 뭐 주위의 환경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제일 중요해. 가만히 있으라고요. 시계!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일 하세요. 수험 기간 동안 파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벌교고등학교 학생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사람 수가 없어서 예, 폐교가 된다고 하는데.
야, 이 미친놈아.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준입니다. 벌교 고등학생 학생 여러분들 이번에 수능인데 수능 진짜 잘 보시기 바래요. 수능 못 보면 어떻게 돼요? 고졸.
김여운입니다. 우리 벌교고등학교 고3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하셔서 시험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고졸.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뿌잉! 뿌잉! 아니, 벌교 고등학교 우리 학생들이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죠? 힘드시죠? 힘내셔야 돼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거만 이겨내면 좋은 대학 가서 나처럼 이쁜 여자 만날 수 있는 거야! 파이팅 하세요! 뿌잉! 뿌잉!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벌교고등학교 3학년 선배님 여러분. 벌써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 벌교고 후배들은 3학년 선배님들의 3년간의 노고를 알기에 지금까지 준비하신 것보다 그 이상의 결과를 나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수능 잘 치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벌교고 화이팅! 3학년 화이팅! 벌교고 화이팅! 3학년 화이팅!